자, 이슈는 오늘 두 가지 큰 이슈가 이슈. 테슬라에서 자율주행을 다음 달에 출시를 한대요. 자율주행 관련 차를 완성차죠. 뭐 2차전지 이제 테슬라에서 뭐 자동차 회사에서 이제 2차전지 생산하려고 하는 거는 뭐 다 아는 사실 아니야, 시장에서. 그죠? 앞으로 2차전지 만드는 회사들이 자동차 업계에 납품한다는 거는 이제 시간이 가면 갈수록 매출이 크지 않을 거다라고 생각이 들어요. 왜냐, 어떻게 보면 2차전지가 엔진 역할을 하는 건데, 그러면 자동차 회사에서 만들까 안 만들까? 다 만든다고 봐야 돼요. 그래서 향후에 협력사로 2차전지가 남는 거지, 독보적인 2차전지 나올로 가는 건 힘들 거다. 그렇게 생각이 듭니다. 미래 성장성 있는 건 뭐 기정사실이지만 지금 2차전지 원가가 많이 떨어졌어요. 지금 절반 이상 떨어졌어. 그러면 앞으로 마진율이 적다는 거야. 옛날에 화장품 마진율 좋아갖고 화장품 회사 개나 소나 생겼죠. 지금 2차전지가 그런 꼴이 이제 조만간에 날 거예요. 너무 대단한 기술력이 있는 거 아니기 때문에 여러분들 거기에 대해 너무 목숨 걸지 말아요. 이제 새로운 또 먹거리가 기술력이 나오겠죠. 최고의 뭐 먹거리는 뭐 바이오죠. 바이오인데 또 새로운 신종 먹거리가 뭐가 튀어나올까, 마진율이 좋은 먹거리가 뭐가 튀어나올까를 생각을 해야 되겠죠. 그걸 잘 고민해서 회사를 선택해서 100배, 예? 200배 나올 수 있는 회사를 잘 골라내야 되겠죠. 그 임무는 내가 해야죠. 미래 성장성이 어마어마하게 클 수 있는 고마진 회사, 이런 회사를 찾아서 여러분들한테 선물로 드려야만이 나에 대한 땡큐 백승배, 한번 우리도 뭐 50배, 100배짜리 한번 장기 투자해서 한번 먹는 것도 한번 해봐야 될 거 아니에요. 제2의 셀트리온 뭐 이런 것들 한번 해봐야 될 거 아니에요. 이제 새로운 모멘텀을 시장에서 이제 슬슬 찾아야 된다. 이제 로봇이 그 중에 하나의 품목으로 들어갈 수 있겠죠. 새로운 먹거리가 제 생각에는 로봇이 클 가능성이 많다고 생각을 해요. 어차피 자동화 시스템으로 점점 가는 시대니까 사람들한테 얼마나 필요성 있는 인공지능 로봇을 잘 만드는 회사가 튀어나온다면.